안녕하세요. 슈퍼태풍 고링이 필리핀 영해에서 벗어났다고 하는데요. 관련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뉴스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필리핀 농구 국가대표 길라스 필리피나스는 이탈리아에 구십 대 팔십삼으로 패하면서 이 차라운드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삼 전 전패로 조 최하위가 되었습니다. 엔비에이에 활동하는 조던 클락슨이 스물세 점으로 선전했지만 경기를 이기지는 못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정부는 엘니뇨에 대응하기 위해서 민간과 국제단체의 도움을 찾고 있습니다. 엘니뇨 대응팀은 유엔기구와 만남을 갖고 필리핀의 기상현상에 대비하기 위한 로드맵과 계획을 논의했습니다. 또한 민간을 참여시키는 것이 광범위하고 적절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특히 에너지 부족의 가능성이 있는 지역에 대한 대책 마련을 위해 논의를 가졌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Iloilo에서 홍수와 범람 중에서도 열일곱 쌍이 결혼식을 가졌습니다. 이들은 범람 지역을 건너기 위해서 트라이시클을 타기도 했습니다. 이 지역 재난관리소에 따르면 약 스무 개의 바랑가이에 이천여 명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지난 십 년간 농지가 축소되었습니다. 이에 대한 정확하고 광범위한 데이터를 갖추는 것이 중요하다고 봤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통계, 농지는 구백칠십삼만 헥타였습니다. 이천이 년에는 구백육십칠만 헥타, 이천십이 년에는 칠백이십칠만 헥타였습니다. 벼 수확을 위한 농지는 천구백팔십 년 삼백육십사만 구천팔백팔십이 헥타에서 이천십이 년 백구십만 사천삼백일 헥타로 감소했습니다. 통계청은 이후에 상황 변화 조사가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통계청은 만 육천여 바랑가이에서 구월 사일에서 시월 말까지 관련 조사를 진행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교육부는 교사들이 주장하는 임금 인상안을 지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원 청문회에서 교육부 장관 사라 두테르테가 밝혔습니다. 교사연합은 교사 초봉을 오만 페소로 인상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립학교와의 관계 때문에 임금 인상에 어려움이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주거와 도시개발부는 파식강 재건 프로젝트가 이미 진행 중이라고 했습니다. 라구나베이 인근의 센트럴 파크의 상업시설이 들어서는 산책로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슈퍼태풍 고링은 수요일 저녁이나 목요일 오전 중으로 필리핀 영해를 벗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목요일 저녁 기준으로 바타네스 일부 지역에는 시그널 원이 남아 있습니다. 바타네스와 바유안 아일랜드 등의 저지대는 비 피해를 계속 대비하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번 태풍으로 오만 육천사백십 가구, 십구만 육천구백이십육 명이 영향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아직 삼만 오천구십오 명의 주민들이 전국 삼백칠십육 개의 대피소에 피신해 있습니다. 현재까지 백삼십사 가구가 파손되었는데 팔십이 가구는 부분 파손, 오십이 가구는 완전 파손입니다. 까가안, 미마로파 등지에서는 사천백십칠만 오천 페소의 재산 피해가 있었습니다. 백구십삼 곳의 홍수 피해, 열두 곳의 산사태 피해, 세 곳의 토네이도 피해 등이 있었습니다. 쉰네 개의 도로와 스물여덟 개의 다리가 통제되어 사용할 수 없었습니다. 마흔네 개 도시에서 정전이 발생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재무부는 교육부에 학생을 가르치지 않는 행정 직원 오천 명의 고용을 허가했습니다. 학생들에게 더 높은 교육의 질을 제공하기 위해서입니다. 또 교사들에게 행정의 부담을 덜어주게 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세관은 불라칸의 한 창고에서 오억 천구백만 페소어치의 수입쌀을 찾아냈습니다. 십오만 사천 가마의 쌀과 육만 가마의 벼입니다. 쌀은 파키스탄과 베트남에서 수입된 것들입니다. 이 창고는 세관에 의해서 일단 폐쇄되었습니다. 창고 주인은 불법적인 일은 없다고 부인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불라칸의 세계 창고에서 쌀이 발각된 이후 대통령은 더 많은 창고들에 대한 조사를 지시한 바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만달루용 경찰청장 세자르 게렌테는 마약 검사에서 양성이 나오면서 직위해제되었습니다. 일단 소지하고 있던 총기도 압수했습니다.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Masaya ang basketball. Masaya ang basketball. Let's repeat it again. Masaya ang basketball. Masaya ang basketball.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고린도후서 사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필리핀 뉴스룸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좋은 뉴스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